여러분, 2023년 지역농협 합격 기원 영상입니다. 자, 이 정도는 알고 쓰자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는데요. 2023년 상반기 전국 농축협 입사지원서 항목별 작성법 강의를 진행할 박세용 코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강의 목차는 총 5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번 항목부터 5번 항목까지 가이드와 작성의 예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소서 작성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현재 온라인 자소서 첨삭과 온오프라인 자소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어요. 왜 이 컨설팅과 첨삭이 좋으냐, 장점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방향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 글을 쓰다 보면 내 글이 잘 쓴 글인지 못 쓴 글인지 평가받고 확인받고 싶은데 마땅히 그러긴 되게 힘들잖아요. 또 고가이기도 하고. 그래서 온라인 첨삭 같은 경우는 저 비용으로 여러분이 열심히 글을 쓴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첨삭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요. 글을 못 쓰는 분 같은 경우는 손대기도 힘든 분들은 실제로 온오프라인 1대1 첨삭, 1대1 컨설팅을 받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기소개서 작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5개 항목이라고 하게 되면 저는 3시간 정도 이내에 여러분들이 서류를 완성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몇 날 며칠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손안에 가지고 있으면 계속 스트레스 받아요. 자소서 작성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서류 전형의 경쟁력 확보죠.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쓰는 이유는 뭘까요? 결국은 서류 전형, 면접으로 이어지는 그 관문 관문마다의 이 포인트들 있잖아요. 그때 우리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또 자기소개서 컨설팅과 첨삭을 받으시면 좋겠죠. 자, 네 번째로는 잘 쓴 글은 면접 시에 면접관의 관심도를 끌 수 있습니다. 현재 저도 면접관으로 활동하지만 여러분들의 자기소개서를 볼 때 이 친구가 과연 맞게 쓴 건가? 생각하고 쓴 건가? 질문의 의도는 파악하고 쓴 게 맞나라는 의심의 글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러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을 신뢰할 수 없게 되는 문제가 생기겠죠. 마지막으로는 이런 모든 노력이 모여지면 최종 합격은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합치고 노력을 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첨삭과 1대1 컨설팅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자, 1번 항목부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이 반이다. 합격으로 가는 멋진 출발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해서 서류가 다 써지는 건 아니지만, 자, 이런 마음으로 가자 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1번 본인이 평소 꾸준하게 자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을 제시하고 노란색 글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다른 사람에 비하여 두각을 나타내어 큰 성과를 얻었던 경험을 기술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자기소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항목에서 요구하는 의도를 파악하는 것과 두 번째, 파악된 의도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소재를 적절하게 녹이는 것, 세 번째, 이를 바탕으로 설득력 있는 글을 만드는 것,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죠. 자, 작성 팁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자기개발 노력은 실제로 여러분 직무지원 동기와 연결된 그런 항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2022년 자기소개서 항목과 약간 변경되긴 했지만 실제로 그 내용물을 보자면 비슷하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성취나 결과물을 찾으시고요. 정량화와 신뢰도를 높여야 됩니다. 자, 정량화 작업은 기간, 숫자와 같은 구체적인 내용들을 언급함으로써 신뢰도를 높이는 작업인데, 자, 일단 여러분들이 경험을 찾을 때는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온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두 번째, 정량화 관련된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자기개발 내용과 지속해온 시간 및 과정에 대한 정량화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안 되겠죠? 오랫동안 해왔다. 오랫동안 해왔다. 다양한 경험을 해왔다. 이런 거 여러분의 경험 속에 있는 건 평가자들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1년이라는 시간, 6개월이라는 시간 이렇게 정량화 작업을 해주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성과예요. 성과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의 자기개발의 노력의 결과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자격증이 몇 개 정도 가지고 있느냐, 자격증의 수준이 나는 어느 정도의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느냐, 독서를 했다, 몇 권의 책을 읽었느냐, 마케팅 활동의 결과물이 있느냐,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결과물이 보여주게 됐죠. 사실 농축에 관련된 부분들의 자격증은 사실 우대 자격증이 별로 없잖아요. 이런 거 말고도 평소에 꾸준하게 자기개발이라고 했으니까 꼭 100%가 아니더라도 직무와 연결된 할 수 있는, 활용될 수 있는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결과물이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식과 기술, 경험적인 측면에서 입증 가능한 경험을 말씀을 하셔야 되겠죠. 자, 자기개발에 대한 결과물은 여러분들이 지식적인 결과물, 기술적인 결과물, 경험을 통해서 결과물이 있을 수 있겠죠. 그중에 여러분이 대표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 한 가지 정도를 찾아서 전달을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소개서 관련된 소재를 찾아봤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자기소개서의 문항을 보면 여러분 경험을 바탕으로 쓰게 되어 있죠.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그렸을 때는 소위 말해서 스타 기법을 쓸 건데요. 경험과 역량 자소서의 기준 STAR 기법으로 갑니다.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Feedback 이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의 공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그대로 따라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자기개발과 관련된 내용들은 지식적인 역량, 기술적인 것, 지속 경험적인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예시로 보여주고 있는 성취나 기술적인 성취 역량, 지식적인 성취 역량, 경험적인 성취 역량 관련된 경험들을 찾아서 직무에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 물론 자기소개서 문항에서는 성과에 대한 결과물을 썼지 직무와 연결하라고 하는 이야기는 되어 있지 않지만 글 속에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 또는 하고 싶은 일과 연결해서 내가 이런 경험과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실제로 나를 뽑으면 기여할 수 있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같은 맺은말 한 줄 정도는 쓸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글을 여유롭게 쓸 수 있는 분이라면 이런 구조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스타 기법의 프레임을 가지고 쓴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화살표, 이 네모표로 표를 만들어 놓고 STAR인데 친절하게 제가 각 항목별로 몇 자 정도의 글을 쓰면 좋을지를 설명해 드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전체 500자 글을 해서 25자 정도 내외 이렇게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소제목도 마찬가지고요. 소제목은 키워드, 역량 관련된 부분들과 증명할 수 있는 결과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근데 1번 항목에서 자기개발을 묻고 있으니까 전달하고자 하는 키워드를 작성하시고 정량화를 통한 증명 가능한 내용들을 써주면 된다. 시츄에이션, 꾸준하게 자기개발을 위한 노력, 결과물 써주시고요. 자, task, 과제, 문제 미션, 과제 부분에서는 자기개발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은 무엇인지, 자기개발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써주시고, 액션 부분에서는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게 역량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액션이니까 여기에서는 여러분의 실제 노력을 작성해 주시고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떠한 두각을 나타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써주시고 두각의 결과를 성과 중심으로 써주시고 마지막 결과 부분에서 해당 성과에 대한 생각이 드러나거나 의견, 기술적인 것, 그리고 피드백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글을 만들어 주시면 각각의 경험은 다르겠지만 각각의 경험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글 쓰는 구조화된 방법은 다르지 않을 겁니다. 자, 여러분 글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 처음에 모를 때는 그냥 제가 드리는 가이드대로만 써주셔도 됩니다. 글을 많이 써보거나 이미 여러 차례 지원을 해보셨던 분들은 글쓰기에 대해 좀 역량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따라할 필요는 없겠다. 기본적으로 글쓰기가 또 구조화되게 안 된다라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5가지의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농축협 1번 항목 작성 가이드를 끝내도록 하겠고요. 시작이 반이지만 아직 4항목이 남았으니까 4항목도 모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